갤럽의 긴급 발표가 화제입니다. 윤두창의 파면이 100% 반영된 해당 조사에서 민주당의 지지율은 반등, 국힘은 급락하며 상당한 격차를 냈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훌륭한 우리 40, 50대 민주진영 선배님들 덕분이라 생각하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대선 양자 대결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모든 후보에게 압도적 격차를 내며 앞선 조사가 나왔는데 또한 좋은 소식이 있다면 민주당 지도부가 우원식에 경고를 한 것 같습니다. 우 의장이 띄운 대선, 개헌, 동시투표 제한에 대한 거부감이 드러났다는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지점입니다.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조국 혁신당의 창립 목적이 뭐였습니까? 창당 목적이 뭐였습니까?
쇄빙선.
윤석열 정권의 조기 종식 아니야.
조기 종식. 네.
그러니까 이제 목적을 달성했으면은 이제 있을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의 목적은 달성했다 이거예요.
네.
그러면 이 목적을 어떤 거로 다른 거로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야.
네. 아, 다음 스텝.
근데 지금 나는 왜냐면 지난번에 한 달 전에 open primary 얘기할 때도 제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있었어요.
네. 네.
그때하고 지금은 너무 다르다 이거야. 지금 우리가 얼마나 위기를 느끼고 있습니까?
음.
이럴 때 또 이틀 만에 이 얘기를 들고 나와. 내가 그래서 이건 얘기하는 게 내가 조국혁신당에 묻고 싶어요. 우리는요, 열린민주당 때 우리가 서울시장 내고 그럴 때도 우리 다 당원한테 다 물어봤어요. 우리 나가도 되겠느냐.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후보를 낸 거였어요.
어.
근데 조국혁신당 open primary 하겠다는 거 당원들한테 물어보고 하는 겁니까 지금?
아.
그런 거 안 하고 하고 계시잖아.
어.
왜 그런 식으로 왜 당원의 주권을 왜 그렇게 한번 물어보고 하시라고. 지금 왜냐하면 조국혁신당의 당원들도요 지금 속이 터져해요.
음.
막 이탈하고 싶어요.
아.
이게 뭐냐.
음.
이렇게 되면 우리 조국혁신당의 미래가 있겠느냐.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이런 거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저는 그거를 좀 묻고 싶고요. 그리고 왜냐하면 아직 검찰 개혁이 안 끝났습니다. 물론 창당 정신 중에.
아.
그러니까 뭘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거 해.
시작도 안 됐어요.
왜냐하면 윤석열 정권 종식뿐만이 아니라 내란 종식이 아직 안 됐잖아. 그럼 이럴 때 조국 혁신당은 어떤 거를 해줘야지 이게 도움이 되겠느냐.
맞아.
왜냐하면 저는 지금요, 아까도 신장식 의원 잠깐 얘기했지만 그런 식이 아니라 왜 지금 개헌을 들고 나오는 게 위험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조국 혁신당에서 오히려 나서서 얘기를 해줘야 돼. 그걸 갖다가 왜 지금 저기 이재명 대표한테 그런 얘기를 하게끔 만드느냐고요. 그런 거를 해줘야 되는 게 난 조국 혁신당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되거든. 저는요, 솔직히 제 속으로는 조국 대표님도 지금 감옥 안에서 이게 아닌데 난 속으로 좀 그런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공감합니다. 제발 내란 종식부터 먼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윤두창이 관저에서 더 오래 버티기를 희망합니다. 한 차주까지 그렇다면 국힘은 비상사태로 빠질 겁니다. 국힘 의원들, 장관들 불러다 차도 마시고 자기 지지자들한테도 메시지도 자주 발표하고 그렇게 유유자적 몇 주 버티기를 기대합니다. 뉴스 볼 때마다 국민들은 계엄에 대한 경로를 다시 상기할 거고 내란 동조당을 기억할 거고 이번 대선에 다시 한번 투지를 불태울 겁니다. 윤상현, 나경원, 권성동 등등 한남동에 자주 방문하길 바라고 다른 대선 주자들도 가발 거치대 빼고 방문하길 바랍니다. 가서 부정선거 이야기도 하고 헌재 이야기도 하고 개헌 이야기도 많이 많이 하길 바랍니다. 행여라도 느슨해질지 모르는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꽉 잡아보는 계기도 될 것 같지만 오히려 대선이 편하게 가면서 더 신경이 안정될 것 같습니다. 물론 감옥은 최대한 빨리 가는 게 좋습니다. 공수처가 이제 다시 한번 제대로 그림을 그려 두창이를 치길 바라면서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